자, 유리함수 개념 마지막 할게. 페이지 백육십 쪽 필수 십오 번이야. 역함수 관련된 문항이야. 역함수 어마무시하게 중요하지. 자, 십오 번 위쪽에다가 필기를 좀 할게. 에프엑스는 ax 플 b분의 cx 플 d에서 f 인버스는 분모에 있는 이 상수값 있지? 분자에 있는 x의 계수 있지? 자리 바꾸고 부호 반대야. 다시 말할게. 자리 바꾸고 부호 반대야. 이렇게 되는 거야. 마비x 플 d. 자, 포인트를 니네가 줘야 돼. 얘는 기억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자리 바꾸고 부호 반대가 되었어. 뭐 내용은 어렵진 않아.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 역함수 구하기 일 번 방법이 일 대일 대응 확인, 이 번 x는으로 정리, 삼 번 x랑 y 자리 바꾸기라고 배웠잖아. 근데 유리함수에서만 이것 대신에 이것 대신에 얘로 따라가는 게 훨씬 편할 거야. 그래서 요거를 강추한다. 알아두시고, 그럼 아래쪽에 확인 체크 문항으로 보자. 이백삼 번이 있어. 에프엑스가 이엑스 플 c분의 ax 플 b가 있었는데 f 역함수를 한번 구해볼게. 자, 위에 내용대로 그대로 가보자. 자리 바꿀 것만 얘랑 얘랑 자리 바꾸고 부호가 반대지? 그러면 이엑스 빼기 a 마 cx 플러스 b가 됐는데 얘의 결과치가 나와 있어. 이엑스 빼기 일 분의 마 x 플 삼이라고 써 있잖아. 그치? 따라서 b라는 건 삼이고 c는 일이고 a는 일, 이렇게 바로 구하는 거야. 얘는 그냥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 자, 아래쪽에 이백사 번이 있어. 이백사 번은 주요한 게 하나 나왔어. F 합성 지엑스는 X. 자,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니? 어디서 봤냐면 역함수에서 기억이 나면 지금 잘 학습하고 있는 거야. F 합성 F inverse X가 합성되면 요렇게 된다 했었잖아. 그럼 이 G라는 값의 의미가 뭘까? 아, G라는 거는 G는 F 인버스였구나 라고 해석됐던 거야. 문제를 봐봐. 문제에서 구하라는 값은 G 합성 지삼이라 써있었잖아. 그 얘는 곧 F inverse, F inverse 삼 이렇게 썼던 거야.
자, 여기서부터는 니네 선택은 맞아. 자, 이 파트 먼저 한번 해볼까? 이 파트 f inverse 삼이라는 값을 쌤이 k라고 주고 지그재그로 문제 풀 수 있고, 그치? 이렇게 풀 수 있고, 아니면 역함수를 여기선 직접 구할 수 있잖아. f inverse 한번 구해볼게. 에프엑스가 x 빼기 이분의 이엑스 플 일이었었으니까 얘랑 얘랑 자리 바꾸고 부호 반대할게. 얘 먼저 내려볼까? 얘 내리면 이 됐고 부호 반대. 얘 이제 올려볼까? 올리면 부호 반대. 어? 우연찮게 지금 똑같은 거야. 우연찮게 똑같은 거야, 얘들아. <laughs> 여기다 이제 삼을 대입하면 칠 되겠죠? F inverse 칠이 됐고, 쌤이 지금 요걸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F inverse 칠은 오분의 십오 하니까 답이 삼이 되겠다. 여기다 대입해서 직접 마무리해 봤었던 거야. 그치? 자, 그리고 이백오 번이 있어. 지금 팁을 계속 주는 거야. 중요한 페이지이기 때문에. 자, 유리함수 에프엑스와 그 역함수가 모두 삼, 마이너스 구를 지났대. 그럼 바로 땡기는 거지. 에프삼은 마이너스 구였고 f inverse 삼도 마 구란 소리 아니야? 역함수 모두 이 점을 지났으니까. 그럼 이거 딱 보자마자 지그재그 째껴. 에프 마이너스 구는 삼이 됐겠지. 얘랑 얘를 각각 함수식 에프엑스에 대입해서 여러분들이 마무리 해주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자, 페이지 넘겨보겠습니다. 넘겨서 백육십삼 페이지 와주세요. 백육십삼 페이지에서 백오십사 번이 있어. 자, 지금 쌤이 설명을 하긴 할 텐데 니네가 지금 멈추고 오 분이든 십 분이든 고민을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영상 풀이를 봐야 돼. 바로 풀면은 도움은 안 될 거야. 아니, 바로 쌤 설명 들으면 도움은 별로 못 받아. 고민 많이 해보고 받아야 돼. 잠깐 멈추세요, 일단. 자, 쌤은 해설하겠습니다. 자, 지금 넓이가 언급돼 있지? 넓이는 오십이라 써있어. 좀 더 당겨볼까? 오케이. 자, 중요한 좌표가 뭔지 파악하라 했었지? 여기서 당연히 일사분면에 있었던 가까운 지점인 A좌표가 중요한 좌표야. A라고 쓰인 표현할게. 그럼 여기는 그래프식이 얘니까 A분의 일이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여기다 대입하니까 A분의 K가 되는 거야. 어, 그럼 높이가 표현이 되겠지? 이렇게 되고. 근데 여기 B의 X좌표가 안 나와 있어. 근데 B의 Y좌표가 나와 있어. 이렇게, 그치? 여길 쌤이 네모라고 할게.
이 b의 x좌표를 구하는 게 능력인 거야. 필요한 능력인 거야. B는 네모 컴마 a분의 일이 됐으니까 이 값을 이 함수식에다가 대입해 볼게. 대입하면 a분의 일은 네모분의 k가 된 거야. 대입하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자, 대각선 곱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곱하고 바로 곱할게요. 그럼 네모는 에이케이가 되겠죠? 얘 좌표를 끄집어낸 거야. 자, 그럼 여기서 밑변이랑 높이가 다 나온 거야. 얘가 밑변 맞지? 밑변을 에이케이 빼기 a라고 쓰긴 쓸 텐데 얘를 묶어서 정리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그리고 마찬가지 여기 a분의 k 빼기 a분의 일 맞아. 근데 얘를 마찬가지 묶을게. a분의 일로 묶으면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쌤이 요렇게 체크한 거가 높이고 이렇게 체크한 값이 밑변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에이케이 빼기 일 곱하기 높이 a분의 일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됐던 거야. 이 값이 넓이 오십이 되었다. 약분 되지. 양변 이 곱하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백이 되는 거야. 따라서 k 빼기 일은 풀마 십이니까 이렇게 됐고 k는 십일이 되겠지. 양수만 계산하면 될 거야. 왜냐면 k는 일보다 크다고 써있으니까 음수는 답이 될 수가 없겠지. 이렇게 처리가 된 겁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나머지 문항들 연습문제 지정된 것 한번 풀어볼 수 있게끔 해주세요. 그리고 백육십 페이지 쌤이 해줬는데 어, 이백사 번은 주요하다고 쌤이 말했어. 잘 잡아주기 바라고. 이렇게 알겠습니다.